그러는 순간 바로 뒤에서 뭐 하십니까? 게임하는 여행가 로젠젠이에요. 반갑습니다. 북한은 좀 약간 한국이랑 좀 다른 점이 있었는데 차이점들을 먼저 말하자면은 돈을 북한 돈을 안 받습니다. 한국 돈도 안 받아요. 그럼 무슨 돈을 받냐? 바로 유에스 달러. 달러를 받았어요. 그래서 저희가 거기 갈 때는 신용카드를 들고 가든가 아니면 유에스 달러 미리 환전을 해가지고 가야 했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아마 환전소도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마 있었을 거예요. 다른 것들은 이제 북한 직원들은 배지를 달고 있죠, 다. 북한 상징하는 배지를 다 메고 있어요. 북한 여성분들은 화장을 좀 많이 진하게 하시는 그런 성향이 있더라고요. 항상 하얗게 정복이랑 뭐 한복도 이렇게 입으시고 그랬던 적이 있어요. 북한 단점, 정해진 곳 이외에 나갈 수 없고 그냥 유에스 달러 받는다는 거 이외엔 크게 불편함 못 느꼈고요. 장점, 한국말이 통합니다. 이 세상에서 한국 말고 한국말이 통하는 나라가 대체 어디 있을까요? 아, 정말 편하더라고요. 약간 해외여행 같은 느낌이 안 들었어. 그리고 좀 이뻤지, 풍경이. 코스들 돈 것들을 좀 얘기해 드릴게요. 저희 해안가를 어디를 갔었는데 바다는 그냥 뭐 그냥 그렇게 이뻤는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거기서도 사진을 해안가 쪽을 찍으면 안 돼. 바다 아니면 바로 앞에 있는 바다 요쪽만 찍어야지. 왜 해안가 쪽을 찍으면 안 되냐면요, 거기에 대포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저는 못 봤는데 어떤 선생님들 말에 의하면은 거기 저쪽 대포가 설치되어 있다 하더라고요. 실제로 저희 그 학교 선생님 중 한 분이 동영상을 찍다가 쭉 찍다가 해안가 쪽으로 갔다 카메라를 구도를 이렇게 돌린 적이 있었어요. 뭐 실수로. 근데 그러는 순간 바로 뒤에서 뭐 하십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이게 또 중요합니다. 군인들은 그냥 경계만 서 있고 저희 같은 관광객들 사이에서 어떻게 치안을 유지하냐, 북한 경찰들이 다 사복을 입고 있어요. 사복. 그래서 그냥 보면 그냥 우리나라 아저씨들 같아. 근데 중요한 게 이 사람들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은 바로 배지. 사복을 입고 있어도 배지를 이렇게 끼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배지만 보면은 저분이 아, 북한 사람이구나 아니구나 그런 걸 알 수 있었어요. 저희가 여행을 가든 어디든 가, 어디 가든지 간에 항상 따라다니면서 저희를 항상 뭐 관찰하고 감시하고 이런 역할을 하시더라고요. 금강산. 금강산은요, 제 기억에는요, 하나 확실한 하나는 진짜 예뻐. 같은 한반도에서 저런 광경, 저런 풍경을 볼 수 있나 싶을 정도로 너무 이쁘고 아름답습니다. 황금빛이 이렇게 온다, 이거 황금빛이, 노을이. 자, 이 금강산 올라간 얘기 해드릴게요. 금강산은 제가 고이 때도 불구하고 올라갔을 때 그렇게 힘들진 않았어요. 거의 정상을 찍고 왔으니까 저희가요. 올라가는데 한두 시간? 그 정도밖에 안 걸렸던 걸로 기억해요. 물론 당시에 비가 오고 좀 안개가 껴가지고 조금 보기 힘들었지만 전 다행히 정상에 올라가가지고 구룡폭포인가요? 그걸 보고 왔습니다. 제가 딱 타이밍이 좋아가지고 가서 보고 좀 얼마 안 있으니까 안개가 져서 못 보더라고요. 그 타이밍이 있습니다. 금강산을 이제 올라가다 보면은 물들이 있어요. 시냇물들. 물들이 맑고 고운 파란색이에요. 가이드분이 설명해 주셨는데 그거는 금강산이 정말 맑고 고와서 그런 식으로 색깔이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그 종종 가면은 이제 커다란 바위들이 있어요. 그 바위들의 빨간 글씨로 글씨들이 새겨져 있습니다. 김일성, 김정일을 찬양하는 그런 글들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중간중간에서 북한 그 여성분들께서 빵하고 고기하고 기념품들을 또 이렇게 종종 팔아요. 물론 미국 달러로. 기억나는 건 뭐 요 정도까지고요. 어, 여기까지가 제가 북한을 다녀온 썰입니다. 한반도 정세가 잘 돼가지고 서로 좋은 쪽으로 방향을 나가면은 좋은 곳들도 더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더듬어가지고 한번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